사랑하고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주시장 김정섭입니다. 2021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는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 희망의 기운이 가득 차기를 기원합니다. 지난 1년 동안 시민 여러분과 함께 울고 웃으며 시민 여러분의 삶 곳곳에 기분 좋은 변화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함께 노력해왔습니다. 코로나19라는 전대미문의 위기 속에서도 지혜를 모아주시고 시정에 적극 협력해 주신 11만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올해 2021년은 백제 무령왕이 갱위강국을 선포한 지 1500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올해 시정화두를 갱위강시 동심동덕으로 정했습니다. 지금까지 이루어온 성과 그리고 위기 극복 노력을 기반으로 해서 모든 시민이 한마음으로 함께 노력해서 다시 강한 공주시를 만들자, 이런 뜻입니다. 지금까지 이뤄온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소통과 혁신의 자세로 올해 2021년을 공주시의 새로운 도약의 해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겪었던 어려움이 우리를 하나로 모으고 한 뼘 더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시가 더 높게, 더 멀리 비상할 수 있도록 긍정의 힘을 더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더욱 건강하시고 더욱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